모터사이클 매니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승만입니다. 어, 저는 지금 한남동에 위치한 케이티엠 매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프로드 머신을 어떻게 타야 되며 기본 자세가 어떻게 되고 특징이 무엇인가, 뭐 이런 아주 이제 기본적 오프로드의 기본적인 그런 상식이라든가, 아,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관찰하고 연구하고 배우고 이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구성 요소가 있죠. 모터사이클을 구성하는. 아, 그게 뭐냐면 하나가 프레임, 하나가 서스펜션, 하나가 엔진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 이제, 이제 프레임을 이제 보시면 대부분의 enduro라든가 모토크로스 머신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double cradle 형식을 사용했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어, 여기서 보시는 이 모토크로스 머신도, 어, double cradle 형식의 프레임을 사용했고요. 근데 요즘의 enduro나 모토크로스 머신의 추세가 뭐냐면 또 이렇게 알차처럼, 그러니까 레플리카처럼 twin spar 프레임 형식, 알루미늄 twin spar 프레임에 흔히 얘기하는 delta box라고 하죠. 아마 이제 이게 모토크로스 머신에서는 구십팔 년도에 혼다가 처음 이 모터 이제 delta box 프레임을 사용을 해서 어, 모토크로스 머신을 내놨었는데, 그 당시 때는 조금 과도기적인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큰 성공을 거두지 못했지만 추후에 이 delta box 프레임이 발전을 하면서 어, 지금은 굉장히 대중적인 그 프레임 형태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하지만 아직도 모토크로스라든가 enduro 머신에는 double cradle 형식이라든가 뭐 이런 double cradle을 변형한 형식의 프레임들을 아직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앞바퀴가, 앞바퀴도 그렇고 뒷바퀴도 그렇고 on-road 머신들, on-road 바이크에 비해서 굉장히 바퀴가 크죠. 대부분이 아니라 거의 모든, 어, 오프로드 전용 머신들, enduro나 모토크로스 머신들은 앞에 이십일 인치 휠을 씁니다. 이십일 인치 휠을 쓰는 건 휠이 크면 휠이 요만한 애가 어떤 장애물을 돌파할 때 똑같이 요만한 바위가 있다고 생각했을 때 요만한 바퀴가 얘를 타고 넘어가기보다 이따시만한 바퀴가 얘를 타고 넘어가기가 더 쉽겠죠. 그래서 그 장애물을 주파할 수 있는 그 가장 적절한 모터사이클 장애물을 주파하기 가장 적절한 인치수가 이십일 인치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전 세계 거의 대부분의 오프로드 머신들은 앞바퀴에 이십일 인치의 휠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뒷바퀴 같은 경우에는 모터크로스 머신 같은 경우에는 십구 인치 휠을 씁니다. 어, 일단은 장애물 뭐 이런 부분들도 있지만 속도가 굉장히 많이 나야 되기 때문에, 어, 십구 인치, 어, 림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enduro 같은 경우에는 장애물과 뭐 아니면 그 끈적끈적한 토크라든가 뭐 이런 것들, 난코스를 주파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뒤에 일 인치 적은 십팔 인치의, 어, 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독특한 것은 뭐냐면 모터크로스 머신이나 enduro machine은 다 스포크 휠을 사용하죠. 스포크라는 건 뭐냐면 살로 이렇게 된 거 있잖아요. 자전거 같이. 그러니까 요즘에 on-road machine들을 보면요, 다 이제 그 뭐 알루미늄 휠이라든가 아니면 그 뭐 이제 그런 이 단조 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사용하잖아요. 뭐 이런 스포크가 아닌 상태에서 이제 tubeless 타이어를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아직 오프로드 머신들은 스포크 휠을 사용하는 이유도 있지만 노면의 접지력을 최대한 살리기 위해서 아직도 튜브 타입의 타이어를 아직도 그 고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 여러 가지 형태로 또 많이 발전되었습니다. 우리가 옛날에 엠엑스라는 바이크를, 우리나라 바이크를 아실 거예요. 엠엑스. 근데 그때 엠엑스 안에도 이제 그 튜브가 들어가죠. 튜브가 들어가고 그 위에 이제 그 타이어가 장착되게 되어 있는데, 오프로드의 거의 대부분의 머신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스포크 휠을 쓰느냐? tubeless를 사용할 수 없는 스포크 휠을 왜 사용을 하느냐라고 했을 때 가볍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살로만 연결하면 되니까. 근데 이제 그 알루미늄 통으로 돼 있고 넓고 이러면 무겁지 않습니까? 어, 그런 이유 때문에 스포크를 사용을 하고요. 어, 그리고 두 번째로 튜브를 사용하는 이유는 공기압 세팅에 있어서의 중요성 때문이에요. 오프로드는 비포장을 달리기 때문에 접지력을 최대한 살려야 돼요. 그런데 tubeless 타이어의, 어, 약간의 단점이 뭐냐면, 얘가 타이어가 이렇게 공기를 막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저압, 공기가 너무 적게 들어가면 이렇게 충격을 딱 받았을 때 이쪽에 벌어지면서 공기가 한순간에 퍽 하고 터져버릴 수 있어요. 그, 그, 이거는 이제 펑처, 빵꾸가 아니라 공기가 새버리는 거죠. 그런 상황이 발생될 수 있어요. 그런데 튜브라는 것은 안에 또다시 별도의 공기 그 압력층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이 공기를 줄여놓는다고 하더라도 접지력은 살리면서 충격을 받았을 때 공기가 새거나 하지 않습니다. 단 단점이 뭐냐? 못 같은 걸 딱 받잖아요. 밟으면 빵꾸가 납니다. 펑처라고 하죠. 예, 그게 이제 굉장히 단점이에요. 그래서 오프로드 프로레이스를 할 때, 그러니까 이런, 이런 형식의, 그러니까 공기압을 줄여서 접지력은 확보를 해야 되겠는데 못을 밟았을 때 빵꾸가 나면, 펑처가 나면 아, 어떻게 하지? 왜냐하면 막 몇 키, 몇백 킬로 정도의 랠리를 한 뛴다든가 뭐 아니면 프로 레이서들이 어 뭐 슈퍼크로스를 뛴다든가 이럴 때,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막 하다가 지금 타이어, 이제 오프로드 타이어에서 발전하고 발전하고 한 게 이제 그 무스라는 걸 씁니다. 그래서 이제 약간 실리콘 덩어리 같은 거, 그거를 이제 튜브 같이 해갖고 집어넣고, 그거는 어느 정도 일정 압력을 갖고 있는데요. 그, 그게 이제 딱 적정한 접지력을 발생될 수 있는 그 정도의 딱 수축 범위를 가지고 있는 무스라는 것도 쓰고요. 그리고 일반 뭐 라이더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산에서 펑처가 나도 어느 정도는 주행할 수 있는 굉장히 두꺼운 튜브를 씁니다. Heavy ultra tube 뭐 이런 걸 씁니다. 이건 이제 뭐 메이커에서 나온 굉장히 두껍습니다. 한 이 정도 두께가 되는 어 그 튜브에다가 공기를 넣어서 어느 정도 그 펑처가 난다고 하더라도 살살 그 목적지까지는 갈 수 있는, 왜냐하면 이 튜브의 두께가 너무나 이렇게 두껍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게 압력을 이제 그 지지를 해주거든요. 지금 이제 그런 상태로 이제 엔듀로 매니아들인가 아, 모토크로스 매니아들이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on-road나 오프로드나 타이어의 선택이라든가 타이어의 접지력이라든가 이 타이어의 상태라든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한간에는 뭐 이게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은 오프로드에서 아 그냥 뭐 아 있으면 그냥 가는 거야, 오프로드가 뭐 다 미끄러운데 뭐라고 생각하지만 어느 정도 실력이 되시는 분들은 타이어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어, 그럴 수밖에 없죠. 그리고 오프로드 타이어는 이 깍두기가 있잖아요. 깍두기 이렇게 이 블록 패턴 이 깍두기 하나가 있는데 어, 많은 분들이 이 깍두기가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계속 다르면 어, 다 못 쓰는 걸로 생각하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어, 타이어가 이렇게 사각 형태면요, 오프로드 타이어가 요 모서리 각, 요 모서리 각도가 무너지면 이 타이어는 수명이 다한 거예요. 왜냐하면 요 상황으로 흙이 이렇게 들어왔다가 이제 그 블록 패턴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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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인데, 주행을 하면서 흙이 이렇게 들어갔다가 다시 뿜어져 나오잖아요. 그런데 거기에서 흙을 잡아챌 수 있는 게 이 모서리의 각도인데, 그래서 이제 흙이 쪼, 조그맣게 돼야 되는데 이 통로가 넓어져 버리면 흙을 잡아챌 수 있는 그, 그게 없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요 각도 중요하다는 거, 이 타이어 하나에 그 깍두기 하나 요 각도 되게 중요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어, 뭐 일단 그렇습니다. 일단 뭐 타이어라든가 뭐 기본적인 어, 상태는 뭐 말씀을 드린 것 같고, 서스펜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서스펜션이라는 게 아, 그러면 그 on-road와 다르게 오프로드는 서서 타는 부분들이 많잖아요. 그 막 바이크도 요동치고 뭐 노면도 굉장히 요동치고 하기 때문에 어, 서서 타야 됩니다. 그런데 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기마 자세라고 있죠. 기마 자세. 말 탈 때 그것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오프로드는. 그분들 잘 보시면 말은 막 이렇게 달리잖아요. 근데 그분들 머리는 절대 안 흔들려요. 머리는 절대 안 흔들리고 전방을 주시하고 이 상태에서 계속 말만 이러죠. 똑같습니다. 바이크 탈 때도 이제 모토크로스나 엔듀로나 뭐 고속으로 주행할 때 똑같아요. 그 자세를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On-road도 그렇지만 오프로드도 굉장히 머리의 위치가 중요하죠. 그런데 이제 이 머리의 위치도 중요하고 머리가 흔들리면 안 되고 이런 것들 되게 중요합니다. 오프로드 머신을 탈 때 머리의 위치는 어디냐? 그러면 이 넘버 플레이트와 턱이 일직선상이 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되게 앞으로 나와 있죠. 왜냐하면 추진력이 굉장히 강한 머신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스타트를 할 때, 그러니까 만약에 경기를 할 때 스타트는 더 나갑니다. 더 나가서 가슴을 여기 핸들에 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출발하게 되는데요. 기본적인 주행, 앉아서 주행하는 것들은 이 넘버 플레이트와 턱의 위치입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스탠딩을 하면, 스탠딩 자세에서 이 상태를 하면 바로 엉덩이만 올라오게 됩니다. 이 상태로 가죠. 그럼 이제 이게 여기 넘버 플레이트와 턱이 이게 다죠. 이렇게 일직선상이 옵니다. 그러니까 요걸 주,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어, 주행을 하실 때 생각을 하면서, 어, 주행을 하시면 좋습니다. 요, 요 상태로. 뭐 더 앞으로, 때에 따라서는 더 앞으로 가기도 하고 뭐 뒤로 가기도 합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요 바운더리 안에서 머리의 위치가 있어야 된다는 거, 어, 이게 기본적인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기본기를 국내에서 배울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없어서 그런 건데요. 그리고 앉아서 탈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말은 지가 서스펜션이 없는데 바이크는 자체 서스펜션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앉아서도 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앉아서 탈 때 혹은 코너에서 이제 코너를 들어갈 때라든가 이 부분들이 어디를 기점으로 해주시면 좋냐면 스텝이 있습니다. 여기 스텝이 있고 스텝에서 일직선상으로 쭉 올라왔을 때 엉덩이, 척추가 여기에 있어야 됩니다. 여기에서 일직선상으로 이제 가장 이제 기본적으로 앉아있는 시트 포지션입니다. 앉아있는 시트 포지션에서 때에 따라서 노면에 뭐 언덕길을 올라간다든가 뭐 내리막길을 간다든가 이럴 때마다 이 시트를 자유자재로 자기의 그 체중에 맞게, 그리고 모터사이클이 어느 바퀴에 집중이 돼 있는가, 접지력이 요런 거에 맞게 그때그때 달라지게 이제, 이제 시트 포지션을 옮겨주시면 되는데, 오프로드 머신의 시트가 on-road machine처럼 이렇게 라이더와 많이 차이가 나잖아요. tandem 하는 사람은 위에가 있고 라이더는 밑에가 있고 뭐 이렇게 해서 이 체중 이동이 많이 안 되는 그런 형태잖아요. 뭐 on-road는 뭐 그렇게 많이 안 해도 되고요. 그런데 오프로드 머신의 시트 자체가 이렇게 일직선으로 쭉 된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중심을 이동하기 편하기 위해요. 엉덩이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이거를 아주 수시로 그리고 아주 원활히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시트가 일자형으로 쭉 펴진 겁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한 팔십 년대 뭐 엔듀로, 뭐 일제 엔듀로라든가 뭐 이런 그 머신들, 그 머신들은 여기가 좀 많이 파여 있었어요. 여기가 많이 파여 있어 가지고 이쪽 하기가 좀 불편했었던 부분들도 있는데, 지금 어 일제라든가 뭐 좀 유럽제라든가 모든 거의 모든 그 모델들이 이렇게 조금 이렇게 평평한 상태로 이제 좀 중심을 이동하기 좋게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좀 스탠딩 자세, 그러니까 뭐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고속에서 막 갈 때 그때의 얘기를 어 좀 해보자면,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올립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그러면 아까 처음에 엉덩이에 앉아있던 자세 있죠. 엉덩이가 있었던 자리. 엉덩이가 있었던 자리에 무릎이 그대로, 그대로 올라옵니다. 그러면 여기에다, 여기에 무릎이 되겠죠. 여기에 무릎이 놓이게 됩니다. 그러면 중심이 이렇게 내려가서 앞뒷바퀴에 골고루 갑니다. 앞뒷바퀴에 접지력을 골고루 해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 무릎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엉덩이만 내리고 목만 올려서 전방을 쳐다봅니다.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팔은 그 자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모토크로스의 주행 기, 기본 자세예요. 이, 이 자세에서 출발해서 자신이 필요하다고 생각할 때 앞으로 가거나, 여기서 엉덩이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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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무릎이 더 뒤로, 뒤로 가서 어, 지금 이제 그, 이게 그 바이크 홀딩 상태가 조금 그래서 그런데, 그래서 이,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 혹은 아주 아주 전방위 자세로 이렇게까지도 갑니다. 근데 지금 이게 좀, 좀, 좀 불안해요. <laughs> 이렇게 넘어질까봐. 이, 이 앞에까지도 가고 아주 그 폭이 넓어요. 오프로드의 그 테크닉은 앞뒤로 중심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앞바퀴에 접지력이 있는지 뒷바퀴에 접지력이 있는지를 빨리빨리 파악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말씀드릴 거는 이제 knee grip을 어떻게 하느냐의 문제인데, 과거에 아, 자, 그러면 요게 있습니다. 요거, 요거, 요거 뭐냐면요. 요게, 어, 목보호대입니다. 목보호대. 아, 이게 불과 한 오 년 사이, 한 삼 년 사이에 굉장히 이제 유행처럼 이제 오프로드 라이더들에게는 필수품처럼 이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게 이제 자리를 잡힐 때까지 사고가 한번 있었죠. 이제 프리스타일 모토크로스 하시는 분이, 어, 대회 중에 backflip을 하다가 그냥 중간에 떨어졌는데 목뼈가 부러져서 사망하는 그런 사고가 한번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게 개발됐습니다. 헬멧을 쓴 상태에서 이 뒤쪽에 이렇게 하더라도 약간의 이제 hump 같은 역할도 좀 하고요. 목이 더 이상 젖혀지지 않아서 목뼈가 부러지는 걸 방지합니다. 그래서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지금, 지금 이제 enduro라든가 모토크로스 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꼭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 해서 혹시라도 어, 목뼈가 상하는 부분들을 많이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 몸통 protector가 있습니다. 어, 이 몸통 protector는 뭐 아주 아주 다양한 종류의 그 이 protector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것부터 어, 여기에도 있고, 뭐 여, 여기도 있고, 뭐 이렇게 해서 달려 있는 모델도 있고요. 요것만 있는 거 있고, 이거보다 더 간소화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플라스틱 재질이 아니라 뭐 합성 섬유 재질로 된 것도 있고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돌이 날라온다든가 뭐 이런 것들도 막 방지할 수 있지만, 핸들이 털려서 옆구리를 강타하는 경우가 있어요. 오프로드 머신이 이제 뭐 고속으로 주행하다가 핸들이 털었는데 자기가 컨트롤하지 못하고 핸들이 이런 데를 칠 때가 있습니다. 실제로 저도 어, 이천오 년도 아시아 엔듀로 랠리 촬영을 갔다가 거기에서 진흙 그 밭을 고속으로 하다가 제가 핸들이 털려가지고 여기에 맞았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 제가 카메라를 매야 되기 때문에 이 몸통 protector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갈비뼈가 금이 가는 부상을 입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거 있었다면 전혀 그런 부상을 안 입었었겠죠. 그래서 이 몸통 protector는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요. 뭐 라이딩 하실 때 꼭 착용하시고 라이딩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의상이 있죠. 어, 오프로드 같은 경우에 굉장히 그 격한 운동이고 그 신체의 체온이 굉장히 많이 상승돼요. 그렇기 때문에 슈트, 뭐 가죽 이런 건 잘 못하, 못합니다. 굉장히 덥기 때문에. 그래서 나일론 소재의 통풍이 잘 되는, 어, 이런 좀 하늘하늘한 이런 유니폼들을 많이 입고요. 그리고 대부분 요즘에는 이 안에다가 또 보호대를 많이 하세요. 팔꿈치 보호대 하시고 그 위에다가 하고 몸통 보호대 하고 이렇게, 어, 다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어, 물론 아스팔트에서 넘어지는 게 아니라 오프로드에서 넘어지기 때문에 아스팔트에서 넘어지는 것처럼 큰 부상을 입지는 않는데 그래도 다 까집니다. 그래서 여기에 팔꿈치 보호대는 항상 잘 하시고, 그 다음에 이게 그 상의를 입으시고 이제 라이딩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몸통 보호대 하시고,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 이제 장갑 있습니다.
오프로드 라이딩 장갑은 크게 보호 성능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오프로드는 굉장히 그 좀 그 격하기 때문에 핸들 떨림도 많고 격하기 때문에 그립을 유지하는 데 중점이 맞춰져 있고요. 어, 하지만 요즘에 나오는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오프로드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어, 요런 마크들을, 고무 마크들을 이런 데 대서 이게 마크고 디자인적인 측면도 있지만 사실은 보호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조그맣게 해서 이런 것들, 손가락들을 보호할 수 있는 이런 제품들도 요즘엔 그, 어, 출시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을 보시면 이 여기, 여기에 미끄럼 방지 패드 같은 것들이 이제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레바라든가 아니면 그 스로틀 그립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놓치지 않게 그립력을 계속 항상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그런 목적으로 이제 글러브를 많이 착용을 합니다. 어, 안전상으로도 그렇고 여기, 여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닥에도 미끄럼 방지 어, 이런, 이런 패드들이 다 이제 들어가 있죠. 그래서 그립력을 유지시켜 줍니다. 그리고 어, 굉장히 통풍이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땀이 워낙에 많이 나기 때문에 어, 오프로드의 복장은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통풍성, 땀을 배출할 수 있고 바람이 들어가서 시원하게 해줄 수 있고 이런 것들에 중점을 굉장히 많이 둡니다. 자, 그러면 오프로드를 탈 때 바지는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